와! 아! 와! 아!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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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총 썼나봐, 총 썼나봐, 총 썼나봐.
분노 가능이냐고.
하늘에 계신 아버님께 성부 성자의 성령의 이름으로 하늘에 계신 아버님께 기도하니 저의 분노의 영혼을 저에게 주시고 제가 타락하게 하게 해주세요.
분노 가능이냐고.
절대 못하지, 절대 못하지, 절대 못하지, 절대 못하지, 절대 못하지.
타락하게. 저거 먹으면 이제 저, 죽으면 지옥 가.
저거 먹으면 나 좀 슬플 것 같아.
아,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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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계하겠습니다. 지옥으로 떨어지겠습니다.
아, 절대 못 먹, 절대 못 먹지.
저 분노의 영혼 하나만 주세요. 아, 제발요. 아, 제발요, 운영자님. 아, 제발요. 제발요, 운영자님.
응, 절대 못 먹.
지금 영혼 차임이는 왜 나는 안 보이냐?
나도 나도.
나도 왜 안 보이냐?
피부가 부족해서 그런가 봐.
아, 제발요. 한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기도하오니. 아, 빨리. 아, 다 먹고 가지 마.
절대 못 먹지, 절대 못 먹지.
나 바로 다 뜨면 주기도문 암송한다. 못 참겠다.
아, 아, 마하반야 반야밀다 바라신경 신경 다시.
아, 주기도문 옛날에 외웠는데.
나 주기도문 답이었음.
나도 옛날에 외웠는데 지금 까먹어서 교회 안 다녀. 때려쳤거든.
나 지금 기억할걸?
나 교회 때려쳐서 까, 까먹음.
아, 아, 자, 안 돼, 안 돼, 얘들아, 공 막아줘, 공 막아줘.
주기도문 적으라면 못 적는데 말로 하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막아줘, 제발. 저거 막아줘, 저거, 저거, 저거 들어가면 안 돼요. 미친 게임.
<laughs>
지면 등수 떨어져서 확률 낮아져요.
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저거 넣어야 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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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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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얘들아, 공 막아, 공 막아, 공만 막아, 공만 막아. 내가 알아서 처리할게, 알아서 처리할게. 근데 나 피가 십육이야. 힐 있는 사람. 안 돼!
무진님 나 무진님 나 어제 럼블 대전했는데 지니, 지니까 십이 등 됐잖아.
안 돼!
개어이없어. 열두 명 중에 열두 명 중에 십이 등 돼서 못 받아 거의 내 생각에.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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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싶어. 분노의 영혼. 아, I, I want it. 안 돼! 막아! 아, 삼 대 삼이야. 얘라도 패, 얘라도 패. 패서 기포 올려, 패서 기포 올려. 기포로 이겨.
근데 어이없는 거 뭔지 알아?
그전에 왜 기포 오십이야?
나 어제 영웅판에 오 대 삼이었는데 십 초 만에 두 골 먹게 거심.
진정해. 일 분, 일 분 십삼 초 남았어. 그 뭐야.
일 분 십삼 초 뒤면 재밌겠다.
방송 delay 오 초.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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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가가 말했어.
방송 delay 오 초 확인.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This is my 영혼. 일단 감사합니다. 채팅으로 쳤어.
나 왜 영혼 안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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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나갈 것 같아.
안 되겠다. 서신의 마크원으로 가야겠다.
야, 와, 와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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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중에 상대팀 한 명 잠수야! 이거 내 거야!
잠수가 받는 거 아니?
<laughs> 잠수가 받는 거임.
어, 에반데? 잠수 닉네임 바코드야!
<laughs> 바코드가 받는.
뭐, 바코드 와중에 시프트만 눌러.
야, 그 초원이 초원?
저거 시프트 매크로야, 내가 봤을 때.
야, 제키야 그거 초원이냐? 나 아까 계속 만났는데?
아니? 어, 초원인 것 같아.
맞지 맞지 맞지?
그 루시퍼 끼고 있는 초원.
나 아까 계속 만났음 그거.
제케 그 와중에 내 잠수한테 덤비다 세 대 쳐맞은 거 실화냐?
어, 넣었다, 넣었다, 제케. 아, 나 delay 때문에.
안 돼! 안 돼! 얘들아! 이십 초 남았는데 우리 지금 다섯 명 죽었어! 얘들아!
<laughs> 다 죽었어.
힘내줘! 분노의 영혼 가져야지! 버텨! 십 초만 버텨! 십 초만!
다섯 명 죽은 거 아니면 니도 죽은 거 아니?
어.
아, 지금 다 죽은 거임, 그러면. 한 명 빼고. 맞나?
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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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안 돼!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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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몇 대 몇인데, 몇 대 몇인데? 몇 대 몇이야, 몇 대 몇이야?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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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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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아.
분노의 영혼! 뽑았다!
아. 아, 개재미없어.
먹었어요? 어, 먹었다.
와, 뭐냐? 부럽다.
와, 저걸 먹었네?
아. 저 새끼도 나락 가야 돼, 이제.
제키야, 나락 가자. 두 갠데?
아.
나락가다.
두 갠데 나락 가자.
아.
제케도 나락이다.
와, 뽑았다!
아.